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를 하나 가지고 찾아왔는데요. 오늘 살펴볼 경기는 그 Lindores Abbey Rapid Challenge 최근 이제 있었던 경기죠. 거기 이제 최종전입니다. 일단 다닐 두보프 선수랑 이제 히카루 나카무라 선수가 결승에서 만났는데, 일단 첫째 날이랑 둘째 날에서 1승 1패를 나눠 가졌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셋째 날에서도 4경기를 하는데 이제 1승 1패 2무를 하면서 이제 아마겟돈까지 넘어갔습니다. 뭐 이를테면은 지금 챔피언스 결승에서 일단은 경기를 했는데, 챔피언스 결승전에서 두 팀이 일단은 무승부를 거뒀고 지금 승부차기까지 넘어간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아마겟돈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히카루 선수가 그 4강에서 그 이제 칼슨을 상대했던 것처럼 일단 흑으로 아마겟돈에서 흑을 잡았고요. 자, 다닐 두보프 선수가 이제 백으로 경기를 합니다. 네, 경기는 E4로 시작이 되고요. E4, E5고, 자, 일반적으로 이제 E4로 경기가 시작이 되면은 뭐 시실리안이나 뭐 카로칸으로 가지 않을 거라면 보통 이제 나이트 F3가 먼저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흑이 나왔을 때 뭐 이제 루이 로페즈나 아니면 이탈리안 게임, 자, 이런 식으로 전환이 되는데, 근데 여기서 다닐 두보프 선수가 나이트 F3를 하지 않죠. 왜냐면은 이러면은 흑한테 옵션이 하나가 있어요. 자, 뭐냐면 루이 로페즈에서 흑이 그러니까 일반 메인 라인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자, 베를린으로 들어갈 우려가 있거든요. 또 이제 히카루 선수가 <clears throat> 베를린 디펜스를 또 잘 쓰기로 유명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일단 베를린 디펜스는 그 베를린 장벽 있잖아요. 그러니까 통곡의 벽이라고 할 만큼 이제 백이 부셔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러니까 아마겟돈에서 반드시 이겨야 하는 백 입장에서는 이쪽으로 들어가고 싶지가 않겠죠. 그래서 여기서 나이트가 왼쪽에 있는 나이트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비엔나 게임이라고 이제 오프닝이 이름이 붙어 있는데, 자, 이렇게 일단 전개가 됐습니다. 자, 흑도 전개가 되고요. 자, G3가 나왔다는 거는 지금 백이 어느 정도 자신의 패를 보여준 거예요. 어떻게 가겠다는 거냐면 지금 G3하고 비숍을 긴 대각선에 배치하고 그 다음에 F4를 밀면서 이제 King's Indian Attack과 비슷하게 공격을 하겠다는 겁니다. 자, 이제 뭐 D3를 할 거고요. 나이트가 자, 이쪽으로 전개가 되겠죠. 자, 서로 간의 전개가 끝나고요. 자, D3까지 하고 이제 백은 어느 정도 준비가 됐죠. 자, 이제 castling 해놓고, 근데 흑이 지금 이 비숍을 이용해가지고 폰을 핀에 걸고 F폰이 전진하지 못하게 막아놨으니까 이제 이걸 준비를 합니다. 자, 비숍이 나오고, 자, H3를 올리면서 킹이 숨을 수 있는 공간을 지금 확보를 한 거죠. 자, 킹이 이제 숨었으니까 이제 F4가 올라갈 준비가 됐는데, 자, 상대가 사이드 쪽에서 공격을 하려고 그러면 중앙에서 반격하는 게 이제 정석이죠. 그러니까 바로 중앙에서 받아칩니다. 자, 폰이 교환이 되고요. 자, 나이트로 잡는데, 자, 여기서 이제 두보프 선수가 일단 F4를 밀어놓고, 자, 상대가 이걸 잡았을 때 여기서 이제 멋진 결정을 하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하기가 좀 힘든 결정인데 이거를 일단은 결정을 합니다. 자, 바로 지금 킹이 이쪽에 숨어있는 상태에서 바로 지금 폰을 잡는 것이 아니라 비숍으로 상대 나이트를 잡습니다. 자, 일단 일반적으로 이렇게 피앙케토, 그러니까 빠르게 이제 비숍을 긴 대각선에 배치한 경우는 얘가 이제 공격과 수비를 동시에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중반에 빠르게 상대 기물과 교환을 하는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근데 지금 이 비숍으로 상대 나이트를 잡아버린 거죠. 자, 그럼 이제 히카루 선수가 대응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잘못된 선택을 하고 말죠. 자, 일반적으로는 일단 여기서 지금 폰이 그 이제 대칭이 되어 있고 대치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걸 잡으면서 체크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는 그냥 체크를 하면서 폰을 하나 잡는 게 옳은 선택이었어요. 근데 이제 조금 위험도가 있죠. 왜냐면은 지금 F열로 압박을 받고 있고요. 게다가 여기는 이제 비숍을 되잡고 나면은 퀸이 H5로 와서 지금 두 곳을 동시에 타격을 합니다. 자, 그럼 이걸 전부 지켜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나이트로 비숍을 지키고 나면은 그러면 여기서 이제 왕창 기물을 교환을 해버리죠. 이건 반드시 퀸으로 잡아야죠. 나이트로 잡으면 체크메이트로 경기가 끝납니다. 자, 퀸으로 잡으면은 뭐 이런 식으로 전개가 돼서 자, 마지막에 이제 포크까지 뭐 이렇게 전개가 될 수가 있거든요. 뭐 castling을 통해서 지키면은 나이트를 밀어내고 뒤쪽 비숍을 공격하는 뭐 이런 식으로 전개가 계속 될 수 있는데, 자, 일단 여기서는 그러니까 흑의 위험도가 있더라도 여기서 폰을 반드시 잡았어야 했어요. 근데 문제는 히카루 선수가 여기서 비숍으로 그냥 비숍을 되잡고 끝내버렸단 말이죠. 자, 그러면 이제 백이 나이트가 요 폰을 되잡으면서 상대 비숍을 공략을 합니다. 자, 근데 이 비숍이 이제 도망갈 수 있는 칸이 없죠. 왜냐면 지금 앞쪽으로 가는 건 전부 막혔고 지금 이쪽은 나이트 나이트의 공격을 받고 있으니까 퀸 하나만으로는 수비가 안 되고요. 자, 뒤로 빠지는 것도 이것도 통하지 않아요. 그럼 그냥 바로 잡아버리고 퀸이 H5로 와서 상대 킹을 노릴 겁니다. 자, 그럼 그 다음 수에 이제 퀸이나 룩이 이제 F7을 이제 중심을 잡아가지고 또 공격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지금 뭐 컴퓨터 분석해보면 거의 한 5점에서 6점 가까이 백이 벌써 앞서고 있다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흑이 castling을 좀 늦추고선 상대 중앙을 먼저 반격하는 결정을 했는데 이거를 두보프 선수가 자신의 이 좋은 비숍을 희생해 가면서 교환해 가면서 일단은 공격을 만들어낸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쩔 수 없이 비숍 나이트를 통해 가지고 뒤로 돌아가면서 일단 수비를 했거든요. 자, 퀸이 넘어와서 지금 이쪽에 비숍도 공격을 했고요. 게다가 이 간접적으로 퀸과 룩을 이용해서 여기 F7을 또 압박을 해주고 있죠. 자, 먼저 비숍부터 일단 지켜놓는데, 자, 나이트를 이용해서 상대 비숍을 잡습니다. 자, 저는 일단 처음 생각했던 게 여기 있는 F나이트를 이용해서 잡고 나서 그러면 이제 F7이 뚫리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두보프 선수는 더 일단 좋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바로 나이트로 비숍을 잡아놓고 그 다음 수가 중요하죠. 자, 어떻게 공격을 하면 좋을까요? 당장 일단 나이트가 어디론가 비키면 F7을 공격을 할 수가 있는데, 자, 두보프 선수는 여기서 나이트를 E6로 침투를 시킵니다. 지금 핀에 걸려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는 지금 폰은 이 나이트를 잡을 수가 없고요. 근데 이 나이트가 공격하는 곳을 보시면 지금 비숍과 퀸, 게다가 그 G7 폰까지도 같이 공격을 하고 있죠. 자, 퀸이 내려와서 일단 비숍을 지켰지만 이쪽을 잡히면서 자, 체크를 당했고요. 자, 이제 킹이 체크를 당했으니까 얘는 더 이상 castling을 할 수가 없죠.
킹 한번 움직였고, 자, 그러면 이제 공격이 계속됩니다. 자, 룩이 침투에 들어와서 자, F7 폰을 이제 따내죠. 벌써 폰 두 개를 따냈고, 지금 백의 킹도 조금은 이 대각선에서 압박을 받고 있긴 하지만 흑의 킹만큼 그렇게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상황은 아니죠. 자, 룩이 이제 이쪽으로 넘어와서 수비를 하려고 지금 태세를 잡으려고 하는데, 자, 비숍이 나오면서 상대의 퀸을 공격을 합니다. 자, 여기서는 지금 퀸이 마땅히 도망갈 곳이 없어요. 보시면은 퀸이 뭐 예를 들면 이쪽 왼쪽으로 도망갈 수밖에 없는데 지금 오른쪽으로 가는 길들은 거의 다 지금 막혀 있는 상태고요. 왼쪽으로 도망가게 되면은 이제 퀸이 이 대각선, 밝은색 대각선을 잡으면서 이제 강력한 공격을 이제 넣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히카루 선수가 이제 다른 선택을 하죠. 그러니까 퀸을 끝끝내 붙들고 있다 보면은 이제 금방 경기를 이제 내주게 되니까 일단 그냥 룩을 잡는 선택을 합니다. 자, 룩을 잡아내고요. 그러니까 퀸을 일단 희생을 한 거죠. 자, 룩으로 먼저 체크를 통해서 상대의 킹을 공격을 하고, 자, 비숍이 있기 때문에 여기 G1 칸으로 못 가죠. 그러니까 킹이 H1으로 내려가니까 이제 이 비숍을 잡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비숍 룩 대 이제 퀸의 교환이 이루어진 건데, 여전히 지금 흑의 킹이 이렇게 이제 노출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훨씬 좋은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이제 A1 룩을 일단 데리고 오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일단 체크를 통해서 상대 킹을 쫓습니다. 그리고 또 자신의 폰도 이제 수비를 하죠. 자, 나이트부터 일단 좋은 자리를 잡아 놓고요. 자, 나이트로 일단 체크. 그 다음에 룩 교환을 요청하는데, 요건 이제 좋은 테크닉이에요. 요건 익혀두시면 되게 좋은데, 이런 식으로 기물에 불균형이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기물이 똑같이 퀸, 퀸 있는 게 아니라 퀸이랑 지금 룩 비숍을 교환을 했잖아요. 그러면 퀸을 가진 쪽 입장에서 상대가 이 룩 두 개를 연결시켜가지고 이제 퀸을 괴롭힐 거란 말이죠. 그래서 자, 이런 경우에는 상대 룩 하나랑 내 거 하나를 교환하는 게 언제나 좋은 선택이 됩니다. 뭐 언제나까지는 아니에요. 예외가 있을 수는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룩 두 개 중에 하나를 교환을 시켜버리는 게 이제 최선의 선택입니다. 자, 그러면 흑 입장에서는 최대한 이 교환을 피해야겠죠. 그러니까 룩을 최대한 두 개를 동시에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체크를 하고, 킹이 그러면 이렇게 나오면서 수비가 되죠. 그럼 더 이상 지금 흑의 룩들이 킹을 공격할 수 있는 곳이 없어요. 게다가 잘 보시면은 또 밝은색 칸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비숍으로도 공격이 안 됩니다. 자, 나이트를 먼저 교환하고요. 그러면은 이제 룩 퀸 대 룩 두 개 비숍 싸움인데 이거는 백이 확실히 좋죠. 왜냐면은 다른 요소들도 보시면은 지금 흑의 킹이 조금 더 노출되어 있는 상태고, 게다가 백이 폰이 좀 더 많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뭐 퀸 사이드든 킹 사이드든 어느 쪽이든 이제 백이 공격의 찬스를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이제 서서히 폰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가장 큰 게 흑한테 그 카운터 어택이 없어요. 아까 잠깐 짚어드렸던 것처럼 이쪽 공격은 막혔고요. 얘는 어두운색 비숍이기 때문에 지금 킹을 또 공격할 수도 없고요. 자, 룩이 넘어오고 지금 일단 체크를 통해서 이 폰 하나를 일단 잡아냅니다. 이렇게 막으면서 폰이 일단 잡혔고, 자, 이제 킹, 퀸이 이쪽 퀸 사이드로 넘어가죠.
자, 폰들이 전진하면서 지금 상대 진영에 이제 그 방어벽을 무너뜨리려고 지금 올라가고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제 B5까지 넣으면서 이제 이 공격 루트를 이제 뚫어냅니다. 자, 퀸이 침투하는데 성공을 했고요. 그 반면에 흑은 지금 아무것도 만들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자, 폰이 하나 더 잡혔고요. 이제 통과한 폰까지 생겼죠. 그러니까 지금 흑이 이제 압박을 크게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 뭐 퀸을 공격을 하지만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보면 거의 절망적이라고 봐야죠. 지금 룩까지도 이제 침투를 했죠. 그러니까 상대가 공격하는 것보다 내 공격이 훨씬 더 강하니까 그냥 이제 룩이 수비하지 않고 바로 공격을 하는 거죠. 자, 비숍으로 막고요. 자, 여기서 체크 넣고, 자, 룩을 통해서 일단 수비를 하는데 여기서 이제 마지막 샷으로, 마지막 공격 한 번으로 일단 두보프 선수가 경기를 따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마지막 전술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깔끔하게 비숍 하나를 따낼 수가 있어요. 자, 그 정답은 먼저 룩으로 비숍을 그냥 체크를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체크가 들어가면 요건 당연히 먹어야겠죠? 뒤로 빠지게 되면은 룩이 잡히면서 요건 이제 체크메이트를 피할 수가 없고, 자, 먹어야 하는데, 자, 그러면 그 다음 수가, 자, 퀸이 이렇게 오면서 이제 퀸과 룩을 포크에 걸고, 뭐 퀸이 도망가거나 룩으로 막으면 이제 퀸 하나, 룩 하나를 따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일단 룩 두 개가 연결고리가 딱 끊어지는 순간에는 항상 이제 그 퀸한테 기회가 생기거든요. 지금 같은 경우, 자, 잡고 이렇게 포크의 기회가 생겼죠. 왜냐면 이 룩들이 서로가 서로를 지켜주지 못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이제 히카루 선수도 그 다음에 무슨 수가 나올지가 눈에 보이니까 이 상황에서 일단 경기를 포기를 합니다. 지금 그 아마겟돈 경기가 진짜 선수들 입장에서 엄청 막 그 이제 긴장도 되고 또 이제 되게 흥분되는 그런 경기거든요. 그런데 이제 두보프 선수가 정말 침착하게 상대의 이제 그 약점들을 공략을 해내면서 일단 멋지게 승리를 따냈습니다. 그 이제 두보프 선수가 유명한 게 이제 2018년도에 그 카루아나 선수와 칼슨이 이제 세계 챔피언전을 할 때 칼슨의 세컨드로 활약을 했어요. 그러니까 칼슨의 이제 오프닝도 준비를 해주고 뭐 연습 상대가 돼주기도 하고. 근데 이제 칼슨이 뭐 인터뷰에서 이제 언급을 했는데 다닐 두보프 선수가 그 직관력이 진짜 좋다 그래요. 그러니까 뭐 계산력이나 이런 것도 물론 좋지만 그 상황을 인지하는 능력이랑 뭔가 기회를 찾아내는 그 직관이 굉장히 좋다라고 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라피드 챔피언에도 한번 올랐을 정도로 이제 성장도 뚜렷하고 그만큼의 이제 실력을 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차세대 스타 중에 한 명으로 일단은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마지막으로 제가 이 순위표 좀 보여드리면은, 자, 일단 4강에는 히카루, 그리고 칼슨, 그리고 딩리런, 두보프 선수가 올랐는데, 일단은 두보프 선수가 일단은 8강부터 해서 그 세르게이 카야킨, 딩리런을 거의 압도하면서 일단 올라왔고, 막판에 이제 나카무라 선수까지도 이제 아마겟돈에서 꺾으면서 일단 우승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이번 대회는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또 재밌는 체스 경기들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게요.